자, 천팔십팔 번 문제 봅시다. 자, 일부터 육까지 적힌 자연수가 적힌 여섯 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서로 다른 두 장을 뽑는다라는 거야. 일단 전체 경우의 수. 자, 일부터 육까지 중에서 어떻게 합니까? 음, 두 장의 카드를 뽑는 거야. 이까지 이 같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어, 대표 두 명을 뽑는 개념인지 아니면 어떻게, 어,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이런 식으로 등급이 same grade인지 아니면 등급이 다른지를 부회장 한 명을 뽑는 건지 얘를 일단 판단을 해야 되겠네, 친구들아. 한번 보자. 일하고 이를 뽑았다 쳐. 일, 이, 이, 일. 지금 이 경우는 뭐냐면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십이를 뽑을 때와 맞지? 일, 이를 뽑을 때랑 이를 뽑을 때가 때 다르다. 친구들 이해 갔습니까? 얘와 얘가 다른 거야. 이해 갔죠? 그러니까 지금 전체 경우의 수는 일부터 육까지 두 장을 뽑는 건데 회장 한 명, 부회장 한 명 뽑는 이 개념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두 장을 뽑는데 나눗셈을 할 필요 없는 거지. 처음에는 여섯 장, 그 다음엔 어떻게 개수가 다섯 개. 일부터 육까지 한 장 썼으니까 다섯 개. 얼마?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이야. 자, 이십 이하이거나 오십육 이상일 확률인데 이번에는 확률의 덧셈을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십 이하에 뭘 구한다? 확률을 구할 거고 이십 이하의 자연수가 나올, 그리고 어떻게 오십육 이상의 자연수가 나올, 좀 줄여 적을게. 오십육 이상의 자연수가 나올 뭘? 확률을 구할 건데 얘가 비동시 사건이란 말이야. 또는 이거나니까 이게 오알이잖아. 맞습니까? 그럼 얘가 일어날 확률이냐 얘가 일어날 확률이냐. 그러니까 동시 사건이 아니니까 뭐 해야 됩니까? 덧셈을 시행해야 되겠죠. 자, 근데 이십 이하인데 얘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잘 봐, 친구들아. 지금 두 장을 뽑는단 말이야. 근데 이십 이하니까 얘는 이렇게 해버려, 친구들. 어떻게 하냐면 일의 자리가 일이 될 경우 있지. 자, 일이 되는 경우야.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경우에 뭐습니까? 자, 일부터 육까지인데 왜냐면 얘가 특정 숫자이기 때문에 노가다를 할 수밖에 없는데 나열법을 쓰긴 쓰는데 어떻게 십의 자리를 고정해놓고 하면 좀 편하잖아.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자연수가 몇 개입니까? 일부터, 아이고, 일을 제껴내면 이부터 육까지니까 다섯 개지. 그러니까 얘는 결국에 뭐냐면 십일, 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에서 몇 가지? 다섯 가지가 나올 거야. 얘는 쌤이 카드를 표현한 거고 얘는 경우의 수를 표현한 거야. 이거를 구분해야 되겠죠. 자, 십의 자리가 이가 나오는 경우 해보자. 이가 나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가장 작은 수가 일이잖아. 이미 이십을 넘어서 버리죠. 그게 안 되는 거야, 얘들아. 결국에 이십 이하의 자연수가 나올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해당 특정 사건의 경우의 수가 다섯 개니까 전체 경우의 수 얼마였죠? 삼십분의 오를 해버리면 되겠죠. 이제 예고하자. 오십육 이상. 자, 그럼 일단 십의 자리가 오가 되어야 될 거고, 맞습니까?
오는 써버린 상황에서 친구들아, 여기 일, 이, 삼, 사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 오십육 이상이니까 육은 들어가도 되죠. 그럼 육, 어떻게 카드 딱 한 장 있지. 오십육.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경우의 수 하나일 거야. 자, 카드가 육이 되는 경우에 보자. 자, 얘가 카드니까 네모란 거야. 그럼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육을 제외하고 다 쓸 수 있다는 거 친구들 동의하겠습니까? 어, 육을 제외하고 어차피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전부 다 어떻게 오십육 이상의 숫자들이란 말이에요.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 가지수는 다섯 개. 그럼 얘는 다섯 가지. 그럼 이 얘와 얘를 합해야 되는 거니까 친구들 맞습니까? 오십육 이상의 자연수가 나올 뭐지? 경우의 수는 여섯 가지가 돼요. 그럼 얘는 전체 경우의 수 삼십분의 육이 될 거야. 그럼 이십 이하의 자연수가 나올 확률과 오십육 이상의 자연수가 나올 확률을 어떻게 더해버리면 답이 나오겠죠. 통분되어 있는 거니까 굳이 약분할 필요 없잖아. 삼십분의 육하고 삼십분의 오를 더하면 되니까 얼마 됩니까? 삼십분의 십일 되나요? 답은 몇 번? 이 번이 되겠네요.